이제 범어사 약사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사전은 동방의 유리강 세계의 주불이신 약사여래불을 모신 전각으로, 약사여래불은 12가지 서원을 세우고 수행정진하여 성불한 후 동방 만월세계의 약사 유리강 부처님이 되신 분입니다. 좌우 협시에는 일광변조보살과 월광변조보살이 협시하고 있으며, 약사여래의 수위는 오른손은 설법인을 하고 왼손에는 약함을 들고 계십니다. 약사여래는 중생의 신체적 질병은 물론이고 정신적 번뇌까지도 치료해 주시는 부처님으로 대의왕불이라고도 합니다. 후불탱화는 약사여래 불화입니다. 이상으로 약사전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